근데 질식이란 거는 내가 숨을 못 쉬어서 죽는 거잖아요. 근데 아무리 눌러도 이게 숨을 못 쉬어서 죽기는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모두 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드디어.
코난.
네, 역시 존버가 답이죠. 존버하신 여러분들을 위해 김코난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너무 법의학 시리즈 계속 해달라는 리플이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정말 마음의 부담이 많았었거든요.
정말 많았어요?
너무 많았어요, 진짜. 거의 리플의 구십 퍼센트가 법의학 해달라 그런 리플이었거든요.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오늘의 사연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오랜만입니다. 김코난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외부 활동을 안 하다 보니 그동안 좀 뜸했죠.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도 완화되고 있어서 오랜만에 한적한 길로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서 엄청난 악취가 나는 거예요. 제가 집에서 자가격리한 동안 잘 안 씻긴 했습니다만 솔직히 이 정도로 냄새가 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여기도 무슨 냄새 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저는 김코난이 아닌데? 도대체 어디서 냄새가 나는 건가 해가지고 냄새의 근원지를 찾다 보니 풀숲이 우거진 곳에서 사람인 것 같은 물체가 누워있더군요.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 조사가 시작되었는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뭔가 시큼한 것 같기도 하고 화학물질? 뭐 이런 냄새가 나면서 머리에 동네 마트 비닐 봉지가 씌워져 있더라고요. 도대체 뭘까 하고 알아보니 그 사람이 질식사를 했다는 거예요. 아니, 그럴 수도 있나요?
어린애들 보면은 봉지에 질식사 하는 경우가 있긴 하잖아요.
그렇죠.
그 어린애들
음.
맞아요, 맞아요.
장난감에 그 비닐 보면은 이거 가지고 놀지 마시고.
어. 저도 어렸을 때 동생이랑 이렇게 봉지 씌워가지고
음.
동생을 죽이고 싶었어요?
아니, 진짜 아니요?
내가 또 전국 동생들을 대표해서 참을 수가 없는 발언인데. 오늘의 주제는 질식입니다. 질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질식하면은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숨을 못 쉬어서 죽는다는 거겠죠?
그렇죠. 예.
음,
방금 이 사연처럼 이제 봉지를 뒤집어 써가지고 숨을 못 쉴 수도 있고, 아니면 영화 같은 데 보면 이제 막 뒤에서 팍 안아가지고 입이랑 코를 막아서 죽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목을 조르는 것도 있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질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질식 그냥 그런 유행약 행사 말고요. 만약에 질식이 됐어요. 그러면 뇌에 산소가 공급이 안 돼서 죽는 건가요?
일단 우리 온몸에는 이제 산소가 항상 필요하잖아요.
네.
근데 산소가 이제 그 안 돌기 시작하니까 온몸에 있는 장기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망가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처음에 숨을 못 쉬잖아요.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내 머리에서 이제 그 산소를 원한다고 계속 신호를 보내요. 그러면은 심장 입장에서는 아, 내가 빨리 산소가 가득한 피를 보내야겠다 하니까 처음에 빨리빨리 뛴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 숨을 못 쉬어도.
어, 어,
근데 심장도 산소를 공급받아 계속 뛸 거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짜주고 있는데 막상 나도 산소를 공급 못 받아요.
어.
처음에 열심히 뛰다가 나중에는 심장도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얘도 멈춰버리고.
그럼 장기 중에는 어디에 제일 먼저 멈추는 거예요?
보통 이제 가장 먼저 손상되기 시작하는 거는 이제 그 뇌라고 많이 표현을 하죠.
음.
뇌 같은 경우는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산소가 안 통해도 이제 괴사하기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산소가 통해도 이제 그 회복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급하게 씨피알 했을 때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해도 뇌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버리면은 뭐 마비 오고 그런 거 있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뭐 다행히 심장이 다시 뛰어가지고 살아는 있는데 다른 장기는 살아남았지만 가장 취약한 뇌가 손상돼 버려가지고 식물인간 상태로 살아있는 경우도 생기고.
궁금했어요, 그게.
아, 그래요?
네.
너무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사건부터 일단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비닐봉지를 썼다. 제가 손 변호사님 머리에 비닐봉지를 씌웠어요. 그리고 내버려 뒀어요. 손 변호사님이 죽을까요, 그러면?
안 죽죠?
그렇죠. 밑에 뚫려있으니까 숨을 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런데 우리 초등학교 때 그런 거 배우죠. 모세관 현상.
응? 그게 뭐예요?
그 얇은 관 같은 거를 물에다 딱 꽂아 놓으면은 물이 쫙 얇은 관을 타고 위로 올라가는 거 배운 적 없어요?
아, 그 이상 실험, 실험 같은 거 했었어.
어.
예, 식물 같은 것도 뿌리에서 물이 올라오는 게 모세관 현상 때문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음.
이것처럼 물이 있으면은 이제 서로 붙으려는 그런 성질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비닐봉지 안쪽에 물기가 있다. 그러면은 점점 이게 얼굴에 척척척척 달라붙어 이렇게 막.
아, 아.
음.
그럼 이제 숨을 못 쉬어가지고 사망할 수도 있거든요.
어.
근데 일반적인 사람이라면은 사실 내가 물에 쓰는 비닐봉지 뒤집어 썼어요. 좀 이제 시간 지나니까 점점 얼굴에 달라붙어가지고 숨을 못 쉬어. 그럼 벗겠죠?
그럼 땜, 땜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사람은 보니까 죽었다 그러잖아요. 근데 뭔가 시큼한 냄새가 났다 그랬죠.
어.
근데 이거 죽고 난 뒤에 오래 지나면 시체가 썩으니까 거기서 나는 냄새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뭔가 화학물질 냄새 같은 건 사람 딱 알잖아요. 썩는 냄새랑 그런 건. 비닐봉지 같은 데다가 이제 뭐 신나라든지 아니면 본드 같은 걸 넣고 나서 하, 하, 이런 거 하잖아요, 막.
음. 근데 그 이 사람은 그럼 이렇게 안 하고 뒤집어 씌웠다는 거야?
근데 그걸 하다 보면 점점 이제 의식이 몽몽해지잖아요. 그러면은 그거 하다가 너무 많이 맞다 보니까 의식을 잃었어요. 근데 안에 신나 같은 이런 뭐 물질이 있고 자꾸 계속 숨을 쉬면은 숨 자체에 수분이 있잖아요.
음.
안쪽에 물기가 맺힌단 말이에요.
어, 어, 아, 아,
점점 이제 달라붙어가지고 아마 사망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은 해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추정이죠.
그렇죠. 그런 원인이 하나 있을 수 있다 이거죠.
네. 일부러 제가 팔다리를 누가 좀 묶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누가 제 머리에 비닐봉지를 이렇게 덮어 씌운 다음에 밑에를 꽉 쪼맸어요. 그럼 결국 이제 안쪽에 산소가 소진되고 나면 죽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비닐봉지가 씌워져 있을 때 이게 타살이냐 아니면 뭐 사고사나 아니면 자살이냐 이걸 보기 위해서는 밑에가 묶여 있는지 그걸 확인하면 돼요.
아, 그러면, 아, 이것도 궁금했는데 사망을 먼저 했어요. 그래서 이걸 어쨌든 싸야 되잖아요. 사람한테 비닐봉지를 씌웠을 때는 그럼 비닐봉지가 흡착되지 않겠네요.
그렇겠죠. 물기가 있으면은 뭐 자연스럽게 붙을 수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숨을 쉬면서 붙는 것보다는 좀 덜하긴 하겠죠. 그리고 죽은 다음에 씌웠는지 아니면은 이걸 이게 숨이 막혀서 죽었는지 이거는 또 법의학적으로 부검을 해보면 또 알 수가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일단 그 김코난 씨가 발견한 시체 같은 경우에는 이럴 걸로 추정이 돼요. 근데 오늘의 주제는 또 질식이다 보니까 사실 비닐봉지로 사람이 질식해서 죽는다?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죠.
그렇긴 하죠. 예.
일반적으로 질식할 수 있는 경우 뭐가 있을까요?
목 매달았을 때.
음.
그쵸. 목 매달았을 때, 목을 졸랐을 때. 근데 실제로 이제 사람이 질식하는 케이스를 보면은 가장 많은 게 이제 애기들이 침대에서 이렇게 놀고 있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뭐 뒹굴뒹굴 하다가 침대 옆으로 떨어졌는데 침대랑 벽 사이에 틈이 있었어요. 거기로 쏙 들어가요. 그럼 이제 코랑 입이 막힐 거 아니에요. 꽉 쪼매면은 이제.
어,
그래가지고 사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아니면은 이제 뭐 떡이나 아니면 소세지 같은 거 먹다가 그게 이제 목에 걸려가지고 사망한,
음. 걸려서.
맞아, 맞아.
옛날에 그 방송 중에 그런 사망한 케이스도 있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보통 이제 뭐 수영장 가면은 이제 수영하기 전에 뭐 먹지 마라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근데 음식도 가기 전에 먹지 말라는 게 왜냐면은 물에 들어가면 이제 물이 우리 몸을 누르잖아요. 수압이라 그러죠. 그럼 당연히 배도 눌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방금 밥을 먹었어요. 근데 배가 좀 눌려. 안 그래도 막 엄청 많이 먹었는데 그럼 갑자기 좀 우악 하면서 올라올 수 있단 말이에요.
오, 야, 이거 신기하다.
음.
근데 그러면서 그게 기도로 넘어간다. 그럼 또 이제 기도를 막아서 또 사망할 수도 있고.
아, 막혀서?
아,
구독자님도 그렇지만 술 많이 드시잖아요. <laughs> 이제 술 마시다가 사람이 이렇게 누워가지고 보통 이제 화산 분출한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꿀럭꿀럭 나오고 있으면 재빨리 고기 옆으로 돌려주라 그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도로 들어가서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아, 오, 생활에 법의학이 되게 많네요.
이런 것도 다 비슷한 원리인 거죠. 그렇죠. 여러분 언제나 죽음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어.
조심하세요. 그리고 또 발생할 수 있는 게 혹시 뭐 손 변호사 알레르기 있으세요?
이런 건 아니고 봄철 알레르기 비염.
아, 이 변호사님 혹시 알레르기 있으세요?
저 있어요. 저는 그 갑각류 새우 먹으면은 막 이렇게 몸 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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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막 이렇게 되고 여기 또 이제 목 안에 아 이거 진짜 답답하거든요.
음, 빨갛게 되고 얼굴 막 퉁퉁해지고 막. 음. 그쵸, 이렇게 알레르기가 심하게 오면은 기도가 부어가지고 기도 자체가 스스로 막힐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뭐 못 먹는 음식 뭐 있다고 하면은 꼭 이제 억지로 먹이려는 사람만 속여가지고 몰래 이렇게 새우 집어넣어 놓고 막, 이거 굉장히 위험한 장난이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또 먹는 거 말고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이제 몰래 뒤로 슬금슬금 가가지고 이렇게 확 낚아채잖아요. 막. 그럼 이제 이러면서 막, 보통 이제 비구 폐색이라고 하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코 비자에다가 입구자 써가지고 입이랑 코가 이렇게 막히면 사람이 숨을 쉴 수가 없잖아요. 물론 이제 나는 개구리 인간이다 그러면 피부로 숨을 쉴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 보통 사람은 이렇게 코랑 입이 막히면은 죽는단 말이에요. 숨을 못 쉬어가지고.
음,
근데 이게 과연 이렇게 손으로 입으로 눌렀는지 어떻게 할까요?
가르쳐줘. 그것 때문에 지금 영상 찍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통 이제 다른 사람이 이렇게 억지로 힘을 줬다고 하면은 꽉 누르다 보니까 내 입이나 코 주변에 뭐 손톱 자국이라든지 나도 반항을 할 거잖아요. 그럼 이제 상처가 좀 남겠죠. 그리고 여기 입술 안쪽 약한 부위잖아요. 꽉 눌리니까 입 안쪽이 이랑 눌려가지고 팍팍 터진단 말이에요. 이런 걸 보면은 아, 뒤에서 누가 이렇게 눌러가지고 죽었구나.
음, 음.
또 눌려서 죽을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뭐냐면은 제가 건물에 깔렸을 때, 네.
그거는 숨을 못 쉬어서 죽는 게 아니고 그냥 깔려 죽는 거 아니야?
그러면 바로 터져가지고 죽을 정도는 아닌데 굉장히 무거운 물체가 제 가슴을 이렇게 눌렀어요. 그러면은 사람이 숨을 쉬려면 가슴이 이렇게 커졌다 작아졌다면 숨을 쉬어야 되는데 커질 수가 없는 거예요. 가슴이 심하게 눌리면 그래서 숨을 못 쉬어가 질식사하기도 해요. 근데 보통 영화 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많이 조르죠. 좀 약간 여기 그 쇄골 약간 위에 정도? 아니면 목 가운데 정도 많이 누르잖아요. 이렇게 해서 사람이 정말 질식해 죽을 수 있을까요?
좋을 것 같은데.
죽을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이제 목을 조르면 사람이 죽는 건 맞아요. 근데 질식이란 거는 내가 숨을 못 쉬어서 죽는 거잖아요. 근데 아무리 눌러도 이게 숨을 못 쉬어서 죽기는 힘들어요.
왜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여기 다들 목젖 있잖아요. 가운데 보면은.
이거 없는데? <laughs> 없어.
목적 없어.
아니, 내가 십 킬로그램만 더 빼면 나올 거야 이제.
너 사람 맞아?
맞아. 그래서 여기 목의 기도를 보면은 이제 그 목젖이 있고 목젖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연골이 기도를 보호하고 있어요. 이렇게 층층이 좀 딱딱한 이렇게 연골이 감싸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세게 눌러도 기도를 완전히 압착시킬 수가 없어요. 조금의 틈이라도 있으면은 이게 그 틈을 통해 숨을 쉴 수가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시 사진 하나 가져왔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쭈쭈바 많이 드셔보셨죠? 이 쭈쭈바를 먹다 보면은 거의 다 먹었을 때 쫙 빨아들이면 가운데가 딱 달라붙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가운데는 쫙 달라붙어도 양쪽 사이드가 이제 그 쭉쭉 빨려 오잖아요.
맞아요. 쭉쭉 올라.
막.
맞아, 맞아.
이것처럼 아무리 세게 눌러도 양 끝까지 완전히 압착시키긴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특히 다 보호해주는 여기 연골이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지금 요 쭈쭈바의 요 틈 정도만 있어도 숨을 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건 목 졸르는데 죽는 거는 왜 죽는 거지? 피가 안 통해 죽는 건가?
그렇죠. 보통 이제 목을 졸라가지고 정말 기도를 완전히 눌러서 죽이려면은 요 목젖 위쪽으로 눌러야 돼요. 그래가지고 기도를 완전히 압착시켜야 되는데 그러려면 힘이 엄청 세야 되거든요. 사실상 건 힘들고, 보통 이게 목을 조르면은 이제 심장이 여기 가운데 있으면은 머리로 가는 혈관이 있을 거잖아요. 이제 그 목에 있는 혈관이다 그래서 목 경자 써가지고 경동맥, 경정맥이라는 게 있어요.
음, 들어봤어요.
네, 경정맥은 상대적으로 피부의 바깥쪽에 있고 경동맥은 안쪽에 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세게 누르면은 이제 보통 경정맥은 많이 눌리고 경동맥은 살짝 좀 덜 눌리는 편이에요.
동맥은 이제 피를 보내주는 거니까 머리로 피가 올라가긴 하는데 경정맥이 눌려서 못 내려오니까 피가 쌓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목 졸려 죽으면 얼굴이 빨개지잖아요. 집에서 한번 뭐 해보시지 말고 <laughs> 영화에 보면 이제 목 졸리다 보면 사람이 얼굴이 좀 빨개지는 게 보일 거잖아요.
음, 맞아, 맞아.
이러면은 이제 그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진정한 의미의 이제 질식을 하려면은 여기 목저 위쪽으로 눌려야 된다 그랬잖아요.
음.
손으로 하긴 되게 힘들어요, 이게 현실적으로.
어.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목을 매달면 되죠, 이렇게. 보통 이제 교수형이라 그러죠. 이렇게 동그랗게 매듭을 지어가지고 목에 걸고 발판을 치워버리면은 쫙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 눌러버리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이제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끈으로 이렇게 확 당겨서 죽이는 거랑 교수형을 해서 이게 뭐 죽음 자살한 거랑 차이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끈으로 눌렸으니까 이제 그 삭흔이라 그래가지고 끈이 지나간 흔적은 남겠죠?
그 모양.
그럼 이제 자살이지 타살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모양.
그렇지. 보통 이제 뒤에서 이렇게 확 당길 때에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딱 당긴단 말이에요. 매듭이 없어요. 근데 자살할 때는 내가 미리 동그랗게 매듭을 만들어 놓고 목을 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목에 있는 그 흔적 중에 매듭이 있는 형태가 있어요. 보통은 이제 매듭이 여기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니까 여기 뒤쪽으로 해가지고 끈이 이렇게 그 뒤통수를 따라서 이렇게 올라갈 거잖아요. 그럼 이제 뒤쪽에 사람 인자 모양으로 끈 모양이 나오거든요. 근데 뒤에서 당겼다. 그러면은 그거보다 밑에 쪽으로 평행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겠죠, 이렇게. 그리고 뒤에서 당기니까 뒤쪽은 안 눌릴 거 아니에요, 여기.
응.
앞쪽으로만 이렇게 딱 끈 모양이 있고, 이런 걸 통해서 당겼는지 아니면 목을 이제 매달아가지고 사망했는지 이런 걸 또 확인할 수가 있죠.
음. 그러면은 그 목뼈가 만약에 부러지면 뼈가 부러진 것만으로 사망하지 않는 거네요, 그러면.
이거는 제가 아마 다음 시리즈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목뼈가 부러져도 사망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럼, 음,
이거에 대해서는 또 신박한 얘기가 있기 때문에 제가 다음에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까 처음에 김코난 씨가 발견했던 시체는 사실 좀 더 뭐 조사를 해보긴 해야겠지만 지금 김코난 씨가 말한 것만 얘기해봐서는 아마 뭐 신다 같은 거 하다가 사고로 사망을 한 게 아닐까 의심이 되는 상황이긴 해요.
음.
그러니까 오늘의 교훈은 산책할 때도 열심히 냄새를 맡고 다니자.
뭐야?
갑자기 왜 뜬금없어?
아니 그래야지 이제 시체도 발견하고 그래야지 빨리 신고도 할 거 아니에요. 뭐 살인사건은 늘상 주변에서 많이 일어나니까
내가 볼 때는 김코난이 범인인 것 같은데. 맞지?
김코난은 정말 우연찮게도 자가격리가 끝나고 나갔는데 또 나가자마자.
그러니까 굳이 또, 또 사람이 죽어 있어.
뭐 운명인가 보죠 뭐.
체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전 자가격리한 동안 씻었어요. 법의학을 위해서 존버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너무 감사를 드리면서 저는 또 조만간 다른 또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